혹시 마트에서 고른 신선한 과일 하나가 우리 식탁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놀랍고 복잡한 여정을 거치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여정 뒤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전쟁과 우리의 과일을 지켜내는 아주 놀라운 기술에 대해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림을 좀 크게 볼까요? 우리가 매일 만나는 과일들은요, 사실 수천, 수만 킬로미터를 여행해 온 것들입니다. 이 전 세계 신선 농산물 공급망이라는 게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마어마한 규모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아니, 수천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서 딴 과일이 어떻게 우리 동네 마트까지 그렇게 싱싱하게 도착할 수 있는 걸까요? 이건 정말 어떻게 보면 물류의 기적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이 여정은요, 그냥 평화롭지만은 않습니다. 이건 바로 시간과의 싸움, 다시 말해서 부패와의 아주 치열한 전쟁입니다.
바로 이 모습이 그 경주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연은 끊임없이 과일을 원래의 상태, 흙으로 되돌리려고 하고요. 우리는 그 과정 속에서 과일의 완벽한 신선함을 필사적으로 지켜내야 하는 거죠. 정말 팽팽한 경주예요. 이 경주에서 우리가 싸워야 할 신선함의 적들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째, 눈에 보이지 않는 미생물, 그러니까 곰팡이나 박테리아의 성장이고요. 둘째는 과일 스스로가 내뿜는 숙성 호르몬, 바로 에틸렌 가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와, 이건 정말 예측이 안 되죠. 바로 통관 지연 같은 예상치 못한 변수들입니다.
만약 이 싸움에서 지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해상 운송 중인 농산물의 최대 사십 퍼센트가 그냥 사라져버릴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십 퍼센트요? 이건 뭐 우리 식량 시스템 전체에 부과되는 보이지 않는 세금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렇다면 이 골치 아픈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여기에 아주 혁신적인 과학적 해법이 등장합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눈에 보이지도 않는 적이랑 대체 어떻게 싸우라는 걸까요? 정답은 바로 가스입니다. 과일을 지켜주는 파수꾼 같은 가스죠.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강력한 보호막 가스인 이산화염소가 안으로 들어가서 과일을 늙게 만드는 에틸렌 가스를 밖으로 쫓아내버리는 겁니다.
이 이산화염소, 씨엘오투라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 한마디로 강력한 살균 가스예요. 근데 중요한 건 식품에 안전하다는 거죠. 곰팡이나 박테리아는 물론이고 아까 말했던 그 숙성 호르몬 에틸렌까지 싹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정말 똑똑한 게 한 번에 두 가지를 해치우는 투인원 무기 같은 거예요. 첫째, 부패를 일으키는 곰팡이나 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거의 완벽하게 없애버리고요. 둘째, 과일이 물러지고 색이 변하게 만드는 주범인 에틸렌 가스를 산화시켜서 그 분자 구조 자체를 파괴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숙성 시계를 잠시 멈추는 거죠.
그리고 이거 안전한가 싶으시죠? 걱정 마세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부터 시작해서 미국 에프디에이, 이피에이, 그리고 우리나라 식약처까지 아주 깐깐한 기관들에서 최고 등급으로 식품에 안전하다고 인정을 받았습니다. 믿을만하다는 거죠. 이 기술은요, 상황에 맞게 쓸 수 있도록 두 가지 맞춤형 전략으로 나뉩니다. 여기 표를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왼쪽 케이세퍼는 창고나 저온 저장고처럼 아주 넓은 공간을 위한 대규모 산업용 시스템이고요. 오른쪽 파메톡은 운송 컨테이너나 박스 안에 쏙 넣을 수 있는 작고 간편한 휴대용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이 운송용 파메톡은 사용법이 정말 너무 간단해요. 그냥 튜브를 쓱 구부려서 안에 있는 앰플을 똑 하고 깨트리면 끝입니다. 그러면 활성화된 이산화염소가스가 컨테이너 전체로 쫙 퍼져나가는 거죠. 자, 이 그림 보시면 활성화 전후 차이가 확 보이죠? 이렇게 간단한 동작 하나가 그 안에 든 과일의 운명을 통째로 바꾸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이론을 들었으니 이제 가장 궁금한 걸 봐야겠죠? 그래서 진짜 효과가 있어? 그 증거들을 실제 사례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야기의 클라이맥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한국산 배입니다. 예전에는 이 배가 껍질에 반점이 생기고 쉽게 물러져서 먼 곳까지 수출하기가 정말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이 기술을 도입하고 나서 와, 유럽이라는 새로운 시장의 문이 활짝 열린 겁니다. 이건 단순히 과일을 더 파는 걸 넘어서 우리 농가에 엄청난 기회가 된 거죠. 딸기는요, 이야기가 훨씬 더 극적입니다. 딸기가 워낙 무르잖아요? 그래서 이전에는 해외에 도착만 하면 품질이 엉망이 돼서 수출이 거의 막혀 있었어요. 자, 그런데 기술 도입 전과 후 수출량이 어떻게 폭발적으로 변했는지 한번 보시죠. 이 그래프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기술 도입 후에 수출 물량이랑 매출이 무려 열네 배 이상 뛰었습니다. 열네 배요. 이건 그냥 성공이 아니라 그야말로 대성공이죠.
자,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런 혁신이 우리에게 어떤 더 큰 의미를 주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요. 이게 단순히 과일 몇 개를 더 신선하게 지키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전 세계적인 식량 낭비 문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식량 안보와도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 기술을 개발한 회사의 미션이 모든 걸 요약해주는 것 같아요. 세상을 더 푸르게, 더 깨끗하게, 그리고 더 신선하게 만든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남겨두고 싶습니다. 미래에 우리 인류를 먹여 살리기 위해서 오늘 본 것과 같은 보이지 않는 기술들이 또 어떤 것들이 필요하게 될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